안녕하세요. 정형외과 전문의 임경환입니다. 족저근막염은 많은 환자에서 치료 없이도 1년 내에 회복된다는 이제 보고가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이제 통증이 일상생활에 지장을 줄 정도로 심하다거나 아니면 치료 기간을 조금 단축시키기 위해서 치료를 보통 이제 시작하게 되고요. 족저근막염 자체는 보통 환자분의 증상을 듣고 이제 이학적 검사를 통해서 진단을 하게 됩니다. 기본적으로는 병원에서는 뼈에 이상이 있는지 여부를 확인하기 위해서 엑스레이를 시행하고 있는데, 족저근막염이 좀 오래 되신 이런 환자분들에서는 발 뒤꿈치 뼈인 이제 종골의 하단부에 골극이 발견되는 경우도 있고, 그 외에 이제 동반된 평발 소견이나 요족 소견이 있는지 그런 것을 확인하기 위해서 엑스레이 시행을 하고 있습니다. 전형적인 족저근막염 증상이 아닌데 발바닥이나 뒤꿈치 통증을 호소하시거나 아니면 그 증상이 굉장히 심하거나 혹은 이제 다른 질환이 의심되는 경우에는 초음파나 MRI 등의 추가 검사도 시행하고 있습니다. 초음파 검사는 비교적 이제 발 안쪽에 연부 조직을 보기 위해서 많이 시행을 하고 있는데, 시행하는 술자에 따라서 굉장히 다르게 결과가 나타날 수도 있고, 비교적 숙련된 술자가 시행한다면 좀 더 정확한 검사가 가능하고요. 그리고 일반적으로 MRI 검사도 비슷하게 연부 조직에 대한 검사로 시행을 하는데, 발 안쪽에 가장 정확하게 모든 것을 볼 수 있는 검사는 MRI라고 생각을 하고요. MRI 검사를 시행한다면 뼈를 비롯해서 뼈, 연부 조직, 근육이라든지 힘줄 혹은 인대 등 다른 이제 여러 가지 조직들을 전부 다 이제 검사를 정확하게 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